자, 여기는 통계라고 하는 부분이야.
네.
통계라고 하는데 대표값에 대해서 할 거야. 뭐에 대해서 한다고?
대표값.
대표값. 대표값에 대해서 하는데 대표값이 세 가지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어.
네.
평균. 뭐라고?
평균.
그다음 최빈값, 중앙값.
최빈값. 중앙값.
그 세 가지에 대한 게 뭔지가 핵심이야, 여기서는. 그럼 대표값이 뭐냐는 거야. 맨 봐봐. 맨 앞에 봐봐. 진영 한번 크게 읽어봐. 시작. 대표값.
자료 전체요?
여기.
대표값이란 무엇인가?
크게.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을 그 자료를 대표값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어떤 자료가 있는데 이거의 특징을 정확히 나타내는 걸 얘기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이 중심 경향의 특징, 대표적으로 이게 뭔 말인가 하는 거야. 대표값이라는 게.
네.
그랬을 때 그 중요한 대표값에는 뭐가 있냐면 이거 알고 있어야 돼. 평균, 중앙값, 최빈값. 시작.
평균, 중앙값, 최빈값.
눈 감어. 시작.
평균, 중앙값, 최빈값.
눈 감어. 한 번 더.
평균, 중앙값, 최빈값.
신혁이 먼저 나가지 마. 같이 나가야지. 같이 나가야지. 혼자 막 나오고.
잘해놓고 안 되지.
다시 눈 감어. 시작.
평균, 중앙값, 최빈값.
이제 선생님 봐요. 평균하고 중앙값하고 최빈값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는 거지. 평균이 뭐고 중앙값이 뭐고 최빈값이 뭐냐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중앙값을 구하라면 뭔지를 알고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최빈값을 구하라 그러면 무슨 뜻인지 알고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네.
자, 그럼 평균은 우리 알죠?
네.
평균이 뭐냐면 우리가 알잖아. 시험을 봤어. 또 국어, 영어, 수학을 봤어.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10점, 10점, 100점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네.
이건 영어, 이건 국어, 수학 이렇게 <laughs> 100점 나왔다 쳐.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한 평균을 구하라면 어떻게 하면 돼?
40이요.
40이야 벌써?
네.
다 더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다 더해서.
과목 수로 해가지고.
과목 3으로 나누잖아. 이게 평균이잖아.
맞습니다.
그것처럼 봐. 평균이라는 게 뭐냐면 변량의 총합이라는 게 이게 변량을 얘기하는 거야. 점수들을. 예를 들면.
네.
총합이라는 건 이걸 다 더한다는 뜻이지.
네.
그걸 뭘로 나눈다고? 변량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잖아. 그지?
네.
3으로. 자, 그래서 변량의 개수분의 변량의 총합. 시작.
변량의 개수분의 변량의 총합.
아니, 자, 변량의 개수분의
변량의 총합.
벌랑?
네,
아, 벌렁벌렁 하지 말고 시작.
변량의 개수분의 변량의 총합.
아, 벌랑이라는데 자꾸.
별량이라 했지.
그래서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학생 5명이 있는데 수학 성적이 이렇게 5개 나올 거 아니야.
네.
그 평균 구하라 그러면 다 더해가지고 뭘로 나누는데 그 개수인 5로 나눠주면 이렇게 이게 평균이라는 거야. 이거 다 알잖아.
네.
평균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구할 수 있죠. 그럼 이제 중앙값은 뭐냐는 거야. 중앙값은 중앙에 있는 값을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이야? 작은 거부터 큰 수로 쫙 나열시켜.
네.
그 중에 가운데 위치한 값이 바로 중앙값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10점, 20점, 30점이 나왔대.
네.
그러면 이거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서로 했죠?
네.
20점.
근데 홀수니까 가운데가 요거라는 걸 확실히 알잖아.
네.
네.
그러면 중앙값은 얼마야?
20.
이렇게 딱 나온단 말이지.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짝수일 수도 있잖아.
네.
10점, 20점, 30점, 40점 이렇게 나왔어.
네.
그럼 중앙값이 가운데가 이 두 개야, 그지?
네.
가운데가 없잖아. 홀수가 아니잖아.
네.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해가지고 뭘로 나눠?
2.
2로 나눠야지. 그럼 얼마야?
25.
25가 되지. 이게 바로 뭐다?
중앙.
중앙값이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네. 2, 3, 4, 5, 6 가운데가 뭐야? 작은 것부터 순서를 하니까 중앙값은 뭐가 돼?
4.
4가 돼. 근데 이거 봐봐. 2, 3, 4, 5, 6 하는데 이 짝수개잖아, 개수개가.
네.
네.
그럼 짝수개면 요 두 개를 가운데 요 두 개를 더해서 뭘로 나눠?
4.
2로 나누니까 4.5가 정답이 되는 중앙값이.
네.
자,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이게 5개잖아. 어?
네.
여기는 홀수개잖아.
네.
개수가 홀수개면 거기에다가 1을 더해요.
네.
그래서 2로 나누면 돼요.
네.
그럼 뭐예요? 3이죠.
네.
그럼 몇 번째 있는 게 중앙값이라는 거야? 세 번째 있는 게 중앙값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니, 개수가 작으면 딱 봐도 알지.
네.
그러나 개수가 많으면, 개수가 101개야. 개수가 몇 개라고?
101개.
그럼 홀수개야, 짝수개야?
홀수.
101개니까 홀수개잖아.
네.
그럼 2로 나눌 수 없잖아. 그럼 홀수일 때는 뭘 더해?
네.
1을 더해서 2로 나누면 된다고.
네.
그러면 102가 돼서 2로 나누니까 얼마야, 얘가?
51.
51번째가 중앙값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네.
네.
근데 짝수개일 때는 그냥 이게 몇 개야?
6개.
네?
짝수개 6개죠?
6개요.
네.
6개는 그냥 얘를 2로 나눠봐.
3이요.
3이죠?
네.
3하고 그 다음에는 3에다 1 더하면 얼마야?
4요.
4요.
3하고 4가 세 번째하고 네 번째가 중앙값이라는 거야.
네.
이해됐니?
네.
자, 만약에 100개 있어.
네.
개수가 100개야.
100개.
그럼 100개니까 2로 나누면 얼마야?
50개.
50번째하고 51번째가 중앙값이 나오는 거니까 이 두 개를 더해서 50번째하고 51번째를 더해서 2로 나누면 된다는 거야.
51번.
네.
이해됐죠?
네.
작은 수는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어. 아, 이놈과 이놈이 중앙값이겠네. 짝수 때. 귀엽네 하고 찾아낼 수 있는데 길면 숫자가 많아지면
네.
홀수개면 어떻게 한다고? 2를 더해서
나눠요.
2로 나누는
짝수를 만든 다음에 2로 나누면 거기 그 숫자가 몇 번째구나 라는 그 중앙값이 된다고.
네. 네.
졸린가 본데?
이거 너무 더워요.
졸리긴 하네요.
더워요?
조금만 틀어주셔서 졸리긴 해요.
더 세게 틀어줘?
에어컨 쪽으로 갈까요, 저희?
여기가 움직여.
네.
뭐야?
그 마그네슘 부족해서 그래.
쌤, 제가 에어컨,
눈알이야, 눈알.
아, 조용히 떠들지 마.
쌤, 제가
마그네슘이 눈알.
개인적인 얘기 하지 마세요.
얼굴이 떨려.
쌤, 제가 에어컨 쪽으로 갈까요?
촬영하니까 개인적인 얘기는 하지 맙시다.
쌤, 제가 에어컨 쪽으로 갈까요?
아, 부탁을.
어?
제가 에어컨 쪽으로 갈까요?
개인적인 얘기 하지 말라고. 개인적인 얘기 하지 말라고.
자, 봐. 기다려요. 최빈값을 무엇인가 이제 이렇게 나왔어. 그죠?
네.
네.
최빈값은 제일 많이 나온 거, 빈도수가 많은 거. 예를 들면 이렇게 봐봐. 여기 앞에 봐봐. 2, 2, 2, 3, 4, 5, 5 이렇게 했지. 5가 몇 번 나왔어?
두
두 번.
두 번.
번이요.
3은 2는 몇 번 나왔어?
세
세
그럼
번이요.
번이요.
최빈값은 2가 되는 거야.
더 많으니까.
제일 많이 나온 거니까. 그래서 최빈값이 2다. 그런데 봐봐, 여기서 이 3도 두 번 나왔고 5도 두 번 나왔잖아.
네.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온 게 두 번인데 3도 되고 5도 되잖아.
네.
그래서 3도 되고 5도 된다고 써야 돼. 같으면. 이해됐어요? 최빈값?
네.
네.
자, 그래서 가장 많이 나타난 값을 최빈값이라 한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해보면 돼, 이제. 자, 봅시다. 1번. 평균을 구하랬어요. 여기서는 뭐 때문에 애들이 틀리냐면 계산 실수에서 틀려요. 그러니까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돼. 자, 평균을 구하랬죠?
네.
네.
평균은 이거 다 더하면 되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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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몇 개인가 세봐.
7개입니다.
그럼 다 더해서 7로 나눠봐. 한번 해봐요.
네네.
니네 계산 실수 하나 한번 볼게.
전 천재이기 때문에.
진짜
저요?
와.
말을 하지 마.
쌤 다 더한 다음에 7로 나누라고요?
그래 평균이죠.
이렇게 구했습니다.
저도 구했습니다.
손가락 표시해.
이거 너무 깁니다.
네.
적어주세요.
틀렸습니다.
예?
네. 네.
계산 실수하면 안 된댔잖아.
13.55가 아니에요?
틀렸습니다.
왜?
또 뭐 나왔어?
35.
뭐 35가 나와요?
여기 3명이 맞았고 여기 2명이
아, 그런데?
평균이 어떻게 35가 나와요?
떠들어가지고. 니네
니네 둘만 틀렸어.
아니 저는 한 번도 안 떠들었는데 왜 자꾸 떠들어요?
떠드는 니네들 그거 해봐. 그럼.
아니 떠들질 않아.
다시 풀어봐.
13.55가 아니에요?
아니라고.
아니요, 저 잘못 구했어요.
그러니까 계산 실수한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더하기를 처음부터 다시 하라.
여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게 아니라 계산 실수한다고.
아니, 거기에서 네. 잘못 구했어요.
밑에 것도 해요.
자, 밑에 것도 한번 해봐요. 그럼.
아 여기서 잘못했네. 이거 베끼고 있어요 저 지금.
진영아,
신영이 거 베껴서 뭐야?
아니, 보고 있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라 너무 떠들면 안 된다고.
조용히 해요.
네.
응?
아.
맞죠? 잘했어. 자, 2번도 한번 해봐. 또 실수하나? 신혁이 아니지.
그쵸, 저는.
한번 해보자. 신혁이 실수하나 보자.
아, 이제 안 하죠.
나왔어요?
네.
소수 나오고.
소수점이에요.
소수인 건 알겠는데 제가 나누기 하는 거 까먹었어요.
소수점 나왔어.
오, 잘했어. 야, 선우. 야.
나누기 점
알아들었어. 잘했어. 잘했네. 야, 우리는 사인이 딱 돼. 자, 다 한 사람은 2번도 한번 써봐.
저 나왔어요.
손가락 피. 보지 말고, 네가 해봐.
뭐가요? 얘 1번 하는 거 아니에요?
2번, 1번에 2번 이거 하라고.
네, 보여드릴게요.
아, 봤어. 알아들었어. 맞았어. 밑에 것도 한번 해봐.
쟤네 둘이 바뀌는구나.
응?
아, 나 벌써.
오케이.
말로 해도 돼.
6.2.
아, 잘했어. 아, 실수 안 하네.
안녕이 뭐였지?
잘했어. 자, 2번 봐봐요.
네.
자, 중앙값을 구하는 거랬죠? 선생님 봐요.
네.
그러면 이거 크기 순서대로 작은 것부터 불러봐요.
5
불러봐요. 3,
3, 5,
4
5,
6,
3
아야.
8, 9, 10.
5 8 9 10
야, 5가 두 번 있으면 두 번 다 써야 돼, 이거는.
네, 5, 6, 8, 9,
5, 5, 6,
8 9 10
10.
8, 9, 10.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네.
네요.
자, 이 개수가 몇 개인가 봐요?
Z가
7개요.
7개죠? 그럼 홀수개잖아요.
맞아요.
그럼
네.
네.
중앙값은 7에다 뭘 더해? 1 더해서 뭘로 나눠요? 2로 나눠야죠?
네, 4요.
그럼 얼마예요? 네 번째라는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럼 네 번째가 이거잖아요. 중앙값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6.
6.
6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봐요. 2번을 봐요.
네.
작은 것부터 한번 불러봐요.
2, 5, 7, 7, 8, 9, 10, 13.
잘했네. 개수가 몇 개인지 세어봐.
8개입니다.
그러면 중앙값은 8을 2로 나누니까 4, 4죠?
네.
네.
4하고 5야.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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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에다 1 더하니까 4하고 5.
네.
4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니까 뭐가 나왔어?
7, 8.
7하고 8 나왔네. 그러면 7하고 8 더해서 2로 나눠야죠.
네.
그럼 얼마예요?
네.
7.5.
그게 바로 중앙값이라는 거예요. 자, 충분히 이해됐죠?
네.
굉장히 쉽지?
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이제 최빈값. 3번 봐요.
네.
자, 제일 많이 1번 봐봐. 제일 많이 나온 게 뭐야?
58.
18이요.
18이 몇 번 나왔어?
아, 18.
세 번이요.
58.
58은 한 번 나왔잖아.
네.
네.
지금 큰 거 말하는 18.
18이네. 그럼 최빈값 뭐야?
18이요.
아, 욕도 잘하네. 자, 봐봐. 2번 봐봐요. 제일 많이 나온 게 봐봐.
12입니다.
12요.
12가 몇 번 나왔어?
세 번이요.
9도 세 번 나왔어.
9는?
세 번이요.
9도 세 번 나왔네. 그럼 최빈값 뭐라 해야 돼?
네.
10이랑 9요.
9, 12요.
9도 되고 뭐도 돼? 12도 되는 거예요. 9하고 12 다 되는 거예요. 똑같으면요. 어렵지 않죠?
네.
자, 그러면 쉬워요. 이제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여러분이. 자, 밑에 이제 1번으로 갑니다. 봐봐.
같이 푸는 거예요.
어?
같이 푸는 거예요.
보는 거지. 신혁아 한번 크게 읽어봐.
다음은 하늘이네 반 학생 800명의 음악 실기 평가 점수 8명의 음악 실기 평가 점수를 조사하여
800.
터지겠네요, 당신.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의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각각 구하여.
아, 평균도 구하고 중앙값도 구하고 최빈값도 구하래. 근데 8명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네.
자, 평균부터 하면 이거 다 더해서 뭘로 나누면 돼요?
네.
어,
8,
8명이니까 8로 나누면 평균 구할 수 있겠죠?
네.
네.
여러분 실수하지 말라는 얘기야. 자, 중앙값은 순서로 쭉 나열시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걸 생각하면 돼요. 그죠?
네.
최빈값은, 자, 그래서 순서대로 먼저 나열시켜보자. 불러봐.
18,
18, 그 다음 하나씩 지워요.
18, 28,
28, 28,
야, 선생님처럼 이렇게 봐봐. 선생님 하는 거 봐.
28.
28 두 번이죠?
네.
이렇게 하나씩 지워야 실수하지 않지. 그 다음에 하나 지우고 또
32, 45,
40,
40, 45,
49,
45, 49,
49,
50.
50.
50 이렇게 써놓고서, 자, 이제 평균은 좀 이따 하고 중앙값부터 하는데 8개니까 몇 번째야?
네 번째, 다섯 번째.
8을 2로 나누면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그죠?
네.
네.
이게 중앙값인데 두 개 더해서 뭘로 나눠요?
2요.
2,
2로 나눠야 돼요. 그럼 뭐예요?
60, 아니 36,
66. 36.
36이 중앙값 되겠네요.
네.
여기서 최빈값은 가장 많이 반복된 게 뭐 있어요?
28.
28이 두 번이니까 최빈값은 28이네. 그죠?
네.
네.
자, 평균은 여러분이 구해요.
어.
중앙값, 최빈값도 써놓고요.
어우, 너무 크다.
숫자 좀 크죠?
네.
쌤 이거 소수 나와요?
뭐가요? 네, 소수점 나와요. 소수점 나와요. 계산해야 돼요.
쌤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네. 근데 좀 이상해요.
괜찮아요. 숫자, 이제 손가락 표시요.
좀 긴데.
30점 아닌데?
아, 잘못 구했어.
제가 더하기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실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분하게 해야 돼요.
저 나왔어요.
내가 할게. 기다려.
이거 나왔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계산 실수하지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이
오케이, 구했습니다.
아, 하나 안 더했다.
아,
하나 빼먹었네.
있어요, 지금. 오, 잘하네. 신영이 잘했다.
할 수 있어.
네?
너무.
고마워.
어디 있어?
<laughs>
잘했어. 오, 선우도 잘하네. 그 계산 실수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특히 평균과 신혁 씨 저기 촬영하는데 그 자꾸 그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쌤 나왔습니다.
저 나왔습니다.
옆에 맞춰봐요.
52
저 36.25 나왔는데?
34.525.
나이스.
계산 다시 해요. 계산 맞출 때까지 해야 돼. 다시 정확히.
어? 아, 잘못했나?
뭐야?
내 거 왜 뺐어, 씨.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289 맞았어.
뭐야?
다 더하면 이거 아니야?
아니야, 289 아니야.
다 더하면 이거야?
어? 아,
다 더하는 게 289 아니야.
왜 틀렸다고?
다 더하면 290 아니야?
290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뭔가 이게 조금 실수하면 다 틀리는 거야.
아니,
그래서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계산 실수를 잘 깨끗한다니까.
강진영 1차이로 틀렸네.
자, 하세요. 밑에 거 해요. 밑에 거 하세요.
이게 뭔 말이에요?
어?
줄기가 뭔 말이에요?
아, 그걸 모르는구나.
줄기를 갑자기 왜 뜯고 갑자기 줄기를 왜 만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윗몸일으키잖아. 얘가 10단이고 얘가 1단이야. 그러니까 0, 5는 5, 7, 13, 15, 15, 18 이런 뜻이야.
아, 네.
20, 21, 24, 36 이걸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니 <laughs> 저렇게 하는 사람 어딨어요?
그래서 어? 앞에가 10이고 여기는 1의 자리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거하고 이거 하면 15를 얘기하는 거야.
네.
이거하고 이거는 18을 얘기하는 거야.
네.
예, 20, 21, 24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저걸 일일이 하나씩 다 써봐야 되네.
그렇죠. 그러니까 5, 7, 13, 15, 15, 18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와우. 와, 이거
20, 21, 24, 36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노가다네.
노가다예요, 여긴 다. 그 노가다에서 계산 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돼. 한 번에 정확히 맞춰야 돼. 너무 서두르지 말고 정확히 하세요.
정확히.
최빈값은 벌써 딱 보이네, 그지?
10, 5.
그리고 이게 개수가 몇 개? 10개니까 이거네요. 그죠? 중앙값은 구하면 되겠네요.
평균 구해야 되나?
응?
평균 구해야 돼.
평균 구했어요?
네.
네.
평균 구했습니다.
구했어요?
네.
절반.
다른 것도 다 해야 돼.
평균만 절반. 에이, 계산 잘하네.
이거는 더하기만 네.
잘했다. 기다려.
네.
다 구했구나 벌써. 중앙값이 틀렸는데?
예?
두 개를 쓰는 게 아니고 중앙값은 뭐 두 개 나오면, 그죠?
아,
이게 두 개일 때는 어떻게 한댔어?
이게 더하고.
단순히 더해서 2로 나눠야지, 그죠?
헐.
다 한 사람은 확인 1번, 2번까지 다 하고 소단은 풀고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지 마요.
맞을까요?
순서대로 써야죠.
네.
순서대로 안 썼어요.
답은 맞았나요?
다 맞았어요.
중앙값 고쳤습니다.
했습니다.
답이 어딨어?
답 저기 중앙 최빈.
어디? 아, 잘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12개.
중앙값.
잘했어요.
아, 중요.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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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어디 있어요? 잘했어요.
네, 됐어요.
자, 확인 2번 다 해요, 빨리.
아, 이게 진짜
쌤 됐어요.
이거 언제 다 해요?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귀찮은 게 여기야.
아.
그래서 애들이 그런데 귀찮아도 정확히 해야 돼, 여기는. 정확도를 요구하는 곳이에요. 내용은 뻔한데 계산 실수에서 많이 틀리는 곳이에요.
오래 걸리겠네요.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또 실수하면 다시 하면 시간이 부족해지잖아요.